비거리는 힘이 아니라 바로 클럽 헤드 무게 느끼기입니다. 팔이나 어깨에 경직된 힘을 빼고 클럽 자체의 무게를 이용해 공을 쳐야 훨씬 효율적입니다. 힘을 덜 들이고도 십 미터 이상 늘어난 비거리를 경험할 겁니다.
제가 정상적으로 풀스윙 했을 때 가는 거리가 칠십 미터인데요. 제가 십 미터 늘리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팔십 미터 쳐보겠습니다.
Good shot. Wow, 팔십 미터. 거리는 난, 아, 이거 칠십칠인데. 이 가운데로 왼쪽으로 똑바로 치세요. 지금 또 방향을 똑바로 했으면 팔십 갔어. 임팩트 sweet spot에 헤드 무게를 전달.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Wow. 조금만 더 왼쪽으로 더 하세요. 야, 십 미터 늘었고요. Good shot. Good shot. Nice, nice, nice. 야, 짧다. 조금만 더. 아, 진짜. 지금 방향 완벽하고, 헤드 무게를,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Nice, nice. Wow. 와, 야, 이거 한번 볼까요, 화면? 예, 이렇게. 와, 이거 헤드 많이 움직이네. 좋아. 왼쪽? Good shot.
음, 백에서 보는 거는 어깨 들어가는 게 확실하게 보이네요.
음, 한 번 더 봐.
어깨가 밑으로 들어가고, 음, 어깨 들어가는 거 보이고,
음, 오케이. 몸통 스윙 잘 되고 있잖아. 오케이. 그 다음에 가운데
여기서 머리가 들렸구나.
한 번만 더 봐. 가만히 있으면 돼.
머리가 들렸구나, 많이.
한 번만 더 그대로 있어.
이야, 진짜.
삼. 똑바로 안 맞았네.
응?
토 쪽에 맞았잖아. 똑바로 안 맞잖아.
응.
제가 흔들리는데도 팔십이 넘어가잖아. 그러니까 정타가 안 되고 있는 거야. 구, 야, 정타하면 구십까지 할 수 있겠다, 너. 자, 보세요. 지금 보면 팔십 미터가 정확하게 갔는데도 보면 스위스팟에 정확하게 안 맞았어요. 그 얘기는 스위스팟에 정확하게 그 정타를 하면 구십 미터도 갈 것 같아요. 자, 구십 미터 설정. 잠깐만요. 구십 미터 설정해서 구십 미터 도전해 볼게요.
구십, 구십 미터. 구십 미터 도전해 보겠습니다.
헤드 무게로. Good shot. 야, 팔십은 됐는데 구십 미터 도전이니까. Good shot. 헤드 무게가 전, 전혀 안, 안 돼. Good shot. Good shot. 헤드 무게를 공에 전달해. 그 마음을, 마음을 먹는 것만으로 그게 그렇게 된다니까. 그리고 스위스팟에 맞춰서 헤드 무게만 전달해. 아크 크게. Good shot. 그렇지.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Wow, wow. 자, 화면 한번 볼까요? 야, 몸통 잘 보이고 있고요. Good shot. 한 번만 더 봐요. Good shot. 왼쪽 봅시다. 한 번 더 봅시다.
홀 되는 게 잘 보이네.
샷. 오른쪽. 한 번 더 봐.
헤드 무게를 잘 보냈네.
샷. 임팩트 존. 오, 나이스. 야, 한 번 더. 한 번 더. 지금 정타에 잘 맞았어요?
네.
네. 자, 구십 미터. 잘하면 백 도 되지 않을까요?
제가 풀스윙으로 자신 있게 하는 게 칠십 미터거든요. 여러 차례, 어, 실패도 했지만 그래도 팔십 미터를 도달해서, 어, 어떻게 쳤는지 스윗스팟에 잘 맞았는지 에이아이 시스템 분석한 걸 보-, 봤더니 잘 안 맞고 약간 toe 쪽에 맞았는데도 팔십에 갔더라고요. 그래서 요번에는 구십 미터를 한번 도전을 해보고, 어, 정타치기를 해서 구십 미터도 가능할 것 같아서 구십 미터 도전을 했습니다. 근데, 어, 구십 미터도 몇 번 실패는 했지만 성공을 했어요. 그리고 다시 또 화면을 봤더니 여전히 정타는 못 치고 있었어요. 그래서 요번에는 정타를 치고 백 미터까지 한번 보내보자. 지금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백 미터 도전!